안녕하세요. 강은정티비의 강은정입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제가 어, 홍게 먹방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음, 제가 어, 이틀 동안 연속으로 이제 돌격대 얘기를 해드렸는데요. 아, 저는 왠지 돌격대 얘기를 해드리면서도 좀 살짝 걱정이 되는 게, 음, 삼 일 연속 계속 돌격대 얘기하면 <laughs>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심적으로 힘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오늘은 아직 돌격대 이야기가 좀 많이 남아있긴 한데요. 어, 그 돌격대 이야기 해드리기 전에 방으로 즐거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돌격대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게 하게 되면요. 어, 북한에서는 제가 정말 거짓말 일도 안 보태고 이걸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왜냐면 일단은 이 가격대 때문에 너무 비싸서 일반 북한 주민들은 어, 먹어볼 수가 없고요. 그 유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있는 게들을 먹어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어, 바닷가 지역에서는 이런 걸 자주 먹어볼 수 있거든요. 어, 이 홍어는, 아니, 자꾸 제가 홍어라고 하네요. 이 홍게는 어디서 났냐면요. 어, 저희 오빠, 그러니까 저희 친오빠가 막내 동생 <laughs> 이렇게 방송하느라고 고생한다고 하면서 이걸 먹으라고 어제 아이스박스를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되게 이렇게 막 깡깡 담아갖고 보냈더라고요. 게를 보니까 생각나는 얼굴들이 <laughs> 너무 많네요. <laughs> 일단은 오늘 혼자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떨지요? 어, 볼게요. 물이 나오네. 음, 달다. 달아요. 살은 그렇게 탱탱한 것 같진 않은데 좀 짠맛이 있네요. 팔을 걷어 올리고 제대로 먹어야죠. 우와, 맛있다. 음, 물이 좀 쫙 빠져야 짠맛이 없을 것 같아요.
음, 와. 아, 정말 맛있네요. 홍게는 처음 먹어봐요. 저희 오빠가 꽃게, 털게, 꽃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예전에 진짜 많이 올려보내가지고요. 오빠 덕분에 진짜 해마다 게는 걱정 없이 계속 실컷 먹어보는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요. 원래 게는 제가 게를 먹는 법을 몰라요. 이렇게 먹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이제 인사해서 죄송합니다. 음, 맛있다. 근데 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소금물. 짜지 않게. 마지막에요. 밥은 게딱지를 넣고 비벼 먹으려고 밥을 미리 퍼다 놨어요. 음, 쌀밥 최고. 일단은 네 마리니까 이거 오늘 다 먹어야 돼요. 우리 오빠가 많이 먹고 힘내고 방송 열심히 하라고 그랬어요. 와. 음, 정말 게 맛이 다네요. 달아요. 와, 참 너무 좋네요. <laughs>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와, 한 마리 다리 거의 다 뜯었어요. 그래서 먹을 때는 확실하게 먹어줘요. 그것도 제 맛 아니겠습니까? 음, 맛있다. 넌 저로 가. 일단 저 부지런히 좀 먹겠습니다.
다리 다리. 너를 씹어가고야 말겠어. <laughs> 살은 진짜 별로 없어요. 짜잔! 진짜 살이 없다. 예전에는 막 살이 막 몽글몽글해가지고 <gasps> 막 입안에 씹는 맛이 일품이었는데, 와. <laughs> 두 손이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미안해, 개야. 가차없이 먹어서. 와, 물 쭉쭉 빨리빨리 빠지라우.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, 여러분. 여러분들도 그렇죠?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진짜 힘들 때. 근데 진짜 살이 없다. 음, 무슨 소문난 잔치 먹으라 없다고 네 마리만 되고, 마리수는 네 마리가 맞는데. 우와, 우와, 요거 여기 보면요, 와, 요거 장인가요 이게? 맛있다. 역시 역시 게야. 근데 저는요, 어, 뭐지? 회를 잘 못 먹어요. 그거 아직 무슨 맛인지 회, 회 맛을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삶은 거는 모든 수산물 다 먹거든요. 근데 신기한 게요, 산낙지는 또 겁나게 잘 먹어요. 저 산낙지 없어서 못 먹어요. 나중에 산낙지 먹방도 할게요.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뭐 마카롱? 뭐 이런 거 예쁜 거 해야 되지, 아가씨가 돼가지고. 근데 뭐 마카롱도 물론 좋아합니다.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이런 걸 <laughs> 먹어줘야 거저 힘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우와, 이거는 밥에다 비벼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쏟아놨다가. 그치 그치. 밥에다 이렇게 탁탁탁 털었어요. 이제 요 밥에다 마지막에 참기름 한 방울 떡 떨구고 간장 똑 떨구고 냠냠냠 비벼서 요거 김치에다 먹으면 그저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지 않겠습니까?
보이시죠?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어, 어, 물 쏟아진다. 이제는 요 참기름에다가 <laughs> 밥을 착 비벼서리, 와, 김치에다가 먹을 차례디요. 엄마, 세상에 만나겠어, 만나겠어. 어미, 세상에. 진한 참기름, 요거는 간장이에요. 일단은 어, 간을 좀 맞춰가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감사합니다. 행복합니다. 보자. 어머, 간장 안 넣어도 되겠네. 간이 딱 맞아 버려. 간이 딱 맞아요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음. 이제 이거 먹고 커피 마실 거예요. 카페 가서. <laughs> 커피를 집에서 내려 마셨었는데요. 요즘은 또 사 먹는 게 좋아가지고 내려 먹는 게 또 질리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먹으면 진짜 속이 든든해요. 더 뭐 안 먹어도 돼요.
김치가 느끼함을 싹 잡아주네요. 진짜 대박. 행복해. 정말 행복해. 여러분, 건강이 최고예요. 꼭 건강 잘 챙기세요. 저는 하루에 운동을 꼭꼭 해요. 못하는 날은 음, 짧게라도 한 오 분이라도 해요. 운동할 때는 잡생각도 없어지고 땀 흘리면서 예, 에너지 생기는 게 기분이 되게 좋아요. 음, 다 먹었다 벌써. <laughs> 이제 하나 더 먹어야지. 감사합니다. 김치가 아삭아삭 아삭해요. <laughs> 제가 너무 잘 먹나요? 음, 음, 진짜 예술.
짜잔! 감사합니다. 오늘은 홍게를 먹으면서 바다 안을 여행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. 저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